안녕! 오늘은 우드크래프트라고 좀 테마가 귀염귀염 해가지고 게임을 하나 들고 와봤어. 아, 블라디미르 수치? 하여튼 좀 유명한 아저씨 아닌가? 아저씨 뭐 만들었더라? 꽤 유명한 거 만들었던 것 같은데? 어, 하여간 아, 우선은 게임을 열어볼게. 나도 처음 열어보는 거야. 지원해주신 박보영이 좋아하시는 나른님 감사합니다. 우선은 뜯어보고 드릴게요. 요렇게 토큰들이, 어, 나무 토큰. 나 약간 이런 색깔에 패티시 있는 것 같아. 그래서 리그럼도 참 좋아하죠. 주사위 게임이니까 이렇게 주사위들 색깔별로 있고, 어? 이거는 요렇게 뭐지? 새 건데 이렇게 집락이 그냥 들어있네. 카드가 보통 이렇게 막 뜯게끔 주지 않아? 하여간 이렇게 요렇게 사람들 고용해서 이 능력으로 막 게임한다 그랬어. 어, 뭔가 새 거 뜯었는데 중고 느낌이. 하여튼 그 유명한 블루베리. 뭐야, 세 개밖에 없나? 하여간 rulebook이 요렇게 있죠? 오, 이렇게 생겼나봐. 생각보다 룰이 많네? Damn it. 설명하기 힘들겠는데? 하여간 자, 이거는 카드 개인 능력 설명 같아요. 요 직장인들. 음. 아, 이렇게 쭉쭉 있구나. 아니, 그러면 도대체 이거 뭐야? 얼탱이 없음. 이렇게 붙여서 주지. 원가 절감인가? 아, 이거 보드 뽑고 남은, 남은 거에다 뽑았네. 하여간 이렇게 능력이나 모디파이어, 그리고 이거 약간 그거 같지 않아? 그 버라즈나 이런 걸 보면은 이거 돌아가면서 액션하는 거? 약간 그런 느낌을 주네요. 음, 이거는 뭔가 카르카손 점수판 같이 생긴? 이거는 어 그거 뭐냐? 역병. 까먹었다. <laughs> 매시나 그거 트랙 같다고. 뭔가 어디서 본 것 같죠? 음, 그리고 아이고, 펀칭 보드가 요렇게 블루베리들 써 하고, 이게 아마 액션 보드 같죠? 그리고 펀칭. 음, 이게 개인 보드네. 예쁘게 생겼어. 정말 사실 게임에 대한 큰 기대는 없는데 중박은 치겠지? 플러스 어, 이거 테마 너무 졸기. 오야, 앞면 뒷면도 있네. 이름도 달라. 의미는 없지만 디테일, 깨알 디테일. 색깔별로 이렇게 네 개가 들어있네요. 어, 게임 설명을 정말 귀찮아질 수 있는데 한번 할 수 있으면 할게. 그럼 빠이빠이!